맛있는 취사가 예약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중급러너 구차장입니다. 오늘은 조금 일찍 퇴근을 해서 저녁 먹기 전에 운동을 하러 나왔습니다. 제가 달리고 있는 이곳은 지난 영상에서도 몇 번 소개해드렸던 저희 집 앞에 한 바퀴 일 점 오 킬로미터짜리 공원입니다. 여기를 한 바퀴 돌고, 어, 풍영정천 밑으로 내려가서 나무다리까지 다녀올 예정입니다. 어, 이 공원의 장점은 첫째, 집 바로 앞에 있다는 거. 둘째, 보시는 것처럼 바닥이 우레탄이라서 무릎에 무리가 덜 갑니다. 그리고 한 바퀴 일 점 오 킬로미터 장거리 훈련하기도 좋고 인터벌 하기도 좋은 그런 코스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주로의 화장실이 있습니다. 천변 아래쪽으로 내려왔습니다. 바람은 좀 부는데 날씨는 완전 봄 날씨네요. 보시는 것처럼 드디어 오늘 반팔을 개시했습니다. 운동하기, 특히 러닝을 하기에는 정말 좋은 계절이 시작됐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집 안만 있기 답답하실 텐데 가까운 동네 한 바퀴를 뛰어보세요. 제가 달리기를 한다고 하면은 많은 분들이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달릴 때 무슨 생각하는데 이런 걸 많이 물어보시거든요. 근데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 달릴 때만큼은 진짜 아무 생각도 안 들더라고요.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힘들다, 그만 뛸까, 아 왜 이리 힘들지, 이런 생각 말고는 진짜 아무 생각이 안 들어요.
조금 답답하거나 또는 잡생각이 많이 들 때는 러닝을 한번 해보세요. 제가 러닝을 좋아하고 또 많은 분들에게 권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생각을 지울 수 있다는 겁니다. 복잡한 머릿속을 비우는데 최고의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러닝인 것 같습니다. 오늘의 반환 목적지는 지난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영산강과 풍영정천이 만나는 나무다리입니다. 나무다리. 나무다리에 가면 멀리 무등산도 보이고 영산강도 보이고 도심에서 쉽게 접할 수 없는 경치가 굉장히 예쁜 곳이거든요. 근데 오늘은 구름이 많아가지고 어떨지 잘 모르겠네요. 날씨가 포근해져서 그런지 아니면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기 답답해서 그런지 천변에 운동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. 제가 어제도 일찍 퇴근을 하고 비슷한 시간에 운동을 하러 나왔었는데 어제는 러닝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. 원래 동네에 러너가 많이 없었는데 어제는 한 열 명 이상 본 것 같아요. 근데 오늘은 아직까지는 러닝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네요. 여기서 쭉 내려가면은 영산강 타고 광주공항, 나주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. 저는 왼쪽으로 빠져서 나무다리 건너서 돌아가겠습니다.
아, 여기가 구름만 안 끼었으면은 아침에 일출도 굉장히 멋진 곳이고 일몰도 예쁜데 오늘 구름 때문에 경치가 많이 예쁘진 않네요. 그래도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이렇게 운동을 할 수 있고 또 좋은 경치를 구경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다시 출발하겠습니다. 고! 날씨가 좀 따뜻해져서 그런지 하천변이라 그런지 날벌레가 좀 있네요. 광주말로 깔따구라고 하죠. 깔따구. 또 우리 달리기 하는 사람들은 여름에 벌레 몇 마리 좀 먹어줘야지 달리기 한다고 할 수 있죠. 이 달릴 때 선글라스를 끼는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요. 오늘은 사실 햇빛은 많이 없는데 못생김 방지용, 그리고 바람을 막아주는 용도, 그리고 눈에 벌레가 들어가는 걸 막아주는 용도, 오늘은 그런 용도로 착용을 했습니다. 제가 보통 평일에는 운동을, 운동을 하는 시간이 밤 시간입니다. 아홉 시 반 정도에 보통 운동을 했거든요. 그래서 평일에 저녁 먹기 전에 이 시간에 운동을 하는 거는 굉장히 드문 일입니다. 어제 오늘 이틀 저녁 먹기 전에 운동을 하고 있는데, 아, 밝을 때 운동하니까 운동하는 사람도 많고 기분이 굉장히 좋은데요. 진짜인지 뻥인지 코로나 때문에 중국 공장이 문을 닫아서 미세먼지가 없다고 하던데 요즘에 진짜 공기는 엄청 깨끗하고 좋은 것 같아요. 그런데 이런 깨끗한 공기를 마음대로 마시지 못하고 마스크를 쓰고 다녀야 되는 현실이 너무 안타깝습니다. 집 앞에는 거의 다 왔습니다. 이 촬영하면서 뛰는 것도 몇 번 했더니 익숙해져 가지고 재밌네요. 대신 페이스는 말하면서 뛸 수 있는 조깅 페이스 오 분 삼십 초에서 오 분 사십 초 정도 페이스로 뛰고 있습니다.
이제 반바퀴 한 칠백 미터 정도 남았습니다. 슬슬 배도 고프기 시작하고 얼른 마무리하고 들어가서 저녁 먹어야 되겠습니다. 러닝을 마치고 출발했던 곳에 도착했습니다. 거리는 칠 킬로미터 정도 뛰었고 시간은 삼십구 분 정도 나왔습니다. 아, 날씨가 러닝하기 너무 좋은 날씨예요. 코로나 때문에 힘드시겠지만 잠깐 여유를 가지시고 밖에 나와서 러닝이나 산책 한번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럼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중급 러너 구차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